자, 남자 선수들 이제 먼저 선수 소개를 하니까 선수 하고 말씀드릴게요.
예. 자, 1레인은 서울특별시 대표 김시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2레인에서 준비하는 충청남도 대표 조정후. 3레인 부산광역시를 대표합니다. 고태율 선수. 자, 4레인 경기도 대표 김은찬 선수가 준비합니다. 대구 대표 김민기 5레인에서 뜁니다. 자, 대전광역시에서 온 6레인의 고현준 선수. 7레인 전북특별자치도 대표 최지승이 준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8레인 인천광역시 대표 조백호 선수까지 8명이 나왔습니다.
네. 자, 우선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5레인의 대구 월배중학교 김민기 선수가 여기 8명의 선수에게는 기록은 제일 좋아요.
예.
하지만 이제 오늘의 컨디션과 경기 운영을 봐야 되겠죠. 두 번째 기록이 좋은 선수가 4레인의 경기 문산 수억중학교 김은찬 선수예요.
네. 자, 4레인의 김은찬, 5레인의 김민기. 김민기 선수가 오늘 나온 8명 중엔 기록이 가장 좋습니다. 구별 기록은 14초 1호 출발했습니다. 자, 110m 허들 중등부 결승전. 자, 초반 2레인 빠른데요. 2레인과 4레인. 자, 5레인의 김민기가 치고 나옵니다.
자, 김민기가 나오죠.
김민기 빨라요.
김민기, 네, 그리고 고현준.
김은찬 순서로. 자, 김민기가 마지막 허들 뛰어넘었고 가장 빨리 들어옵니다. 김민기, 김은찬, 고현준 순으로 들어옵니다. 자, 대구 대표 김민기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첫 경기 금메달로 장식합니다.
네, 김민기 선수는 중학교 3학년이 아니고요. 중학교 2학년이에요.
예.
월배중학교 2학년인데 아주 기록을 야금야금 단축하고 있어요. 오늘 기록이 이제 15초 26이 나왔죠.
네.
자, 본인의 기록을 0.03초 오늘 또 줄입니다.
예. 개인 신기록을 수립하면서 우승을 차지한 대구 대표 월배중학교 김민기 선수였고요. 2위를 차지한 경기대표 김은찬 선수, 그리고 3위로 들어온 대전대표 고현준 선수였습니다.
자, 2위를 차지한 김은찬 선수는 경기 문산 수억중학교에 재학 중인데, 여기 요즘에 문산 수억중학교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성적을 많이 내고 있어요.
네. 네.
가문현 코치가 열심히 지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스타트 장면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데요. 스타트에서는 2레인의 조정우 선수가 아주 빠르게 치고 나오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자, 이래서 본인의 기록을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항상 그래서 본인의 기록으로 다 제가 이제 순서를 이야기하는데, 그대로 순서가 1, 2, 3위가 김민기, 그리고 문산 수억중학교 김은찬, 대전 송촌중학교 고현준 선수, 기록 순서가 그래요. 그런데 지금도 오늘도 결과는 그렇게 나타났죠.
그렇죠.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도 그 명제를 입증해낸 대구 대표 김민기 선수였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선수들에게 좀 기록에 대해서 기록 향상을 해야 하는 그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